뭔가 오늘 되게 복잡한 여정인데 <laughs> 쉽지 않아. 갑자기 비가 와요. 무슨 고칼 노릇이야. <laughs> 아, 술이 달고만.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게 거품에 불어 놓는다고 이게 바람이 아예 안 세잖아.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오늘의 마무리는 매우 성공적이야. <laughs> 날씨가 진짜 너무너무 좋다. 분명히 오후 좀 늦게는 비가 온다 그랬는데 지금 상태를 봐서는 비가 안 올 것 같은데요? 나 속은 거야? 비가 아직도 갈 곳을 정확히 못 정했어요. 원래 가려고 했던데 캠핑장을 비우셨다고 하더라고요. 전화를 해봤더니 평일에 요새 공사 중이어가지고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디를 가야 되나 지금 엄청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거제도를 찍고 계속 달리고 있는 중이긴 한데 그 중간에 뭐 무주도 있고 함양도 있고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들 중에 어딘가를 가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갑자기 비가 와요. 무슨 고칼 노릇이야. <laughs> 혹시 오늘 캠핑장 이용 가능한가요? 당일 예약.
아, 죄송합니다.
네.
우리가 평일날 안 해요, 아직까지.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계속 갈 곳을 못 찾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정말 이렇게 항 앞에서 그냥 스텔스 차박을 해야 되나? 저 트럭이 지금 계속 제 앞을 가는데 뭔가 황금 코끼리 같지 않아요? 뭔가 눈도 있고 코도 있고 머리카락도 있고 다 있는 것 같아. 잘가, 황금 코끼리. 어디로 가야 하죠? 어딜 가야 되지? <laughs> 또 내일 아침에 일찍 출발을 해야 되니까 지금 가면 딱 잠만 자고 올 것 같은 아쉬운 느낌? 어느새 시간이 7시 30분이 넘었어요. 곧 해가 지겠다. 여기는 거제. 저녁 먹으러 가야겠어. 안 되겠어. 배고파. 어느새 해가 다 져버렸어요. 이곳은 거제도인가 강원도인가 길이 엄청 꼬불꼬불해요. 오, 저기 바다 보인다. 오른쪽 옆이 그냥 바다인 것 같아요.
우회전하세요.
식당이 있겠죠? 왜 이렇게 조용하게 느껴지지? 식당들 다 문을 닫은 느낌인데? 도착! 여기가 매물도 가는 배를 타는 저구항. 근데 앞이 너무 휑한데? <laughs> 양이가 걸어가요. 예! 내일 여기서 여객선 타면 되나봐요. 갑자기 땅굴 가는 길이 있다는데? 땅굴?
아니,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아, 그냥 옆에 그냥 조금 부딪히는 거다. 찌그러지진 않았어. 그냥 파인 거야, 그냥.
네, 그냥 파인 것 같아요.
네. 이게 솔직히 이건 그냥 간다.
이거 그 옆에 그리 큰 부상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 지금 그거 뜨잖아요, 공기압.
아, 잠깐요.
공기 안 뜨면 괜찮아요.
아니다. 근데 일단 지금은 걱정되니까 멀리 가야 되잖아.
아니, 불안하니까. 근데 걱정이 되면 카센터 가서 확인을 하고 가는 게 낫다 이거죠.
아, 네네네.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가자.
이거 좀 봐봐. 이거 아니, 이거만 좀 봐라. 봐라.
왜?
아니,
써줄 건데.
아니,
<laughs>
다이아 바람 새나 내가 해볼게.
아예 바람 쐬는 게 해보는 거지.
줘 봐라.
아, 아니.
아, 그거는.
이 자식이 되게 아깝게 생각해. 에라이.
아니, 동기를 얻어야지.
동이 아니, 우든 안 드나 뭐 나가면 나쁜 짓 하면 되는데 동이 얻었다 이제.
이거 차에 그 기름, 아니, 그 바람 새는지.
아이고 자식아.
아, 네.
만약에 이게
이게 이렇게 하면은
빵꾸 났으면 덮으면
아, 네.
이게 덮으면 이게 불어 놓는다고 이게 바람이 아예 안 새잖아.
아, 예, 예.
이게 이래 있으면요 시간이 바람에 근데 공기압이 그대로다 이거.
아,
저쪽 금방 타야 나가 봤거든.
아, 네네.
그러니까 안 빠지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아까 문제 있으면 저기 알림 뜨거든.
아,
한쪽에 공기가 없다고.
어. 여기 식당이 없어요. 네.
다음에 놀러 와요.
아, 네. 감사합니다. 다행히 뭐 큰 문제는 없다고 하셨거든요. 아드님이 먹던 아이스크림을 희생해서 공기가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도 확인했고 뭐 크게 안 다친 게 어디예요. 아, 미안해 케랑아. <laughs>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편의점에서 뭘 먹을 거 좀 사야겠어. 그리고 그치. 그래요? 한번 먹어봐야지. 먹을 걸 좀 잔뜩 샀어요. 이 근처에서 차박을 하려고 주차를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쟤네가 보였어요. 비슷한 애들이 두 마리가 있어. 야옹아!
응? 나? 유미! 맛있어? 귀여워. 애기예요, 애기. 조금 남았는데. 어? 애기 뱃나? 배가 엄청 통통해 보이는데? 어이, 귀여운 거. 이거 다 먹었어. 이제 자리 좀 잡을게. 여기서 막걸리를 먹으려고 자리를 다 잡고 바다 보면서 먹기만 하면 되는데 갑자기 비가 와요. 그냥 부슬비라기에는 좀 더 많이 내려요. <laughs> 맞고 있기에는 조금 애매한 그런 상황? 자, 뭔가 오늘 되게 복잡한 여정인데 <laughs> 그냥 이렇게 먹어도 되겠네. 좋다. 바다의 짠내가 엄청나요. 바다도 바다 냄새가 나지만 항구가 특히 그 짭짤한 냄새가 더 많이 나잖아요. 딱 그런 항구의 냄새가 나. 매일 가는 사람이 있는 건 맞겠죠? 가기 그렇게 쉬운 섬은 아닌데 그래도 너무 유명한 백패킹지여가지고 그냥 평일에도 사람이 꽤 있다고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주말에는 거의 캠핑 페어던데. 아, 술이 달고만. 괜찮니, 캐랑아?
이걸 까는 순간 여기서 자는 노숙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 여기는 야영 금지 구역이에요. 어차피 내일 배를 이용할 승객이니까 좀 간단하게 좀 쉬어보려고 합니다. 어쨌거나 멀리 여행을 온 거니까 또 식도락 여행이 되게 묘미가 엄청 크잖아요. 그러려고 했는데 문을 다 닫았네. 먹을 데가 없어요. <laughs> 여기 현지 음식 그런 걸 좀 먹어보고 싶어. 근데 우선 로컬 막걸리를 하나 구입했거든요. 맛있어요. 먹을 걸 좀 찾고 있어요. 라면이 하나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이쪽에 있지 않을까? 여기 있다. 오징어 짬뽕을 김치랑 같이 먹으면 딱 알맞을 것 같아요. 빨리 뭘 좀 먹어줘야겠어. 아, 좋다. 그냥 물만 끓여가지고 뽀글이 해 먹으려고요. <laughs> 이거를 갖고 다닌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구멍 안 났겠지? 벌써 끓었나 봐. 벌써 끓었어. 오, 안 샌다. 한적하고 좋다. 공기가 좀 선선하고 비 냄새랑 바다 냄새가 같이 좀 섞여서 엄청 상쾌해요. 약간 가슴이 좀 뻥 뚫리는 느낌이야. 비가 점점 저한테 다가와요. 바람이 안 부는 것 같으면서도 부나 봐. 맛있겠다. 아, 뜨거워. 김치랑 먹어야지. 김치랑 막걸리랑 목걸이랑. 미스트 맞는 것처럼 비를 맞고 있는 느낌이에요.
무슨 전세 낸 것 같아. 이렇게 우이 입고 먹으니까 비를 안 맞아. 진작에 입고 먹을 걸 그랬나 봐요. 어우, 짠. 그래도 오늘의 마무리는 매우 성공적이야. <laughs> 매우 촉촉해졌어요. 안쪽도 이렇게 다 젖었어. 맛있는 라면 다 먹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막걸리는 그냥 들고 들어가야지. 라면은 항상 좋구만. 캐랑이가 촉촉히 젖었어요. 그런데 진짜 비는 계속 내려. 막걸리가 조금 남았거든요. 준부각, 노가리, 준부각을 먹어보겠어. 노가리는 매물도 가서 먹어야지. 에이구 좋다. 여기에 이제 매트 깔아주고 얇은 요거 침낭 라이너만 그냥 덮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다. 홈 매트. 덥다 더워. 확실히 좁은 공간에 있으니까. 바닷가 앞 제 잠자리 엄청 아늑하죠. 근데 사실 이렇게 깔고 보니까 침낭 라이너도 안 꺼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앞에 트렁크 문을 지금 열어놓은 상태거든요. 저걸 닫으면 더 덥겠죠? 그냥 이대로 딱 자고 일어나면 될 것 같아요.
Good night.
아이고, 아이고, 좋구만. 갑자기 코에서 휘파람 소리가 나요. 웃는데 Good morning. 비가 지금 되게 촉촉하게 아침부터 내리고 있는데 배가 뜰까요? 바람은 별로 안 부는 것 같은데? 원래 어제 예매를 하고 잤었어야 되는데 <laughs> 그냥 자버렸어요. 어차피 선사문이었구나. 좀 시간이 많이 이르긴 하지만 그래, 많이 이르네. 저 배가 8시 반이라고 하는데 지금 6시 40분이거든요. 나 이게 우중 차박을 하고 있어요, 지금. 배가 뜨면 제가 여기서 알 수가 있어요. 지금 바로 저 있는 위치가 매물도 여객선 타는 곳 그 앞이니까 모를 수가 없어. <laughs> 아주 완벽한 위치 선정이었어. 빗물 커튼. <laughs> 어머. 놀래라. 빨리 정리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선크림을 발라야겠는데? 와, 오, 날씨 너무 좋아졌다. 저거다, 매물도 가는 배. 어제 밤새 세워져 있던 배가 저게 매물도 가는 배였어요.
아이고, 안 학네네, 안 학네. 네? 아니야, 안 끊었어. 여기 현장 발매 돼요? 아, 그래요?
어디로 갈 겁니까?
네.
매물도요.
최대한 빨리 가주셔야 됩니다.
아, 네.
자, 최대한 배로 빨리 좀 가주세요.
네네. 아, 네.
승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희 매물대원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본 선박은 저고항을 출항하여 대매물도 당근과 대항을 경유하여 소매물도까지는 약 50분 정도가 소요가 되겠습니다. 본선에 있는 비상탈출구는 여러분이 계시는 자리에서 비상탈출구를 확인해 주시고 비상시에 사용하는 구명조끼는 구명조끼 함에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조끼를 반드시 끼어 입고 가슴끈, 허리끈, 목끈을 단단히 묶어주면 구명조끼 착용법은 완성이 됩니다. 이 구명조끼 착용법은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구명조끼는 본 선박이 비상사태가 발생했을 때 단 한 번 사용할 수 있는 생명조끼입니다. 승무원의 허락 없이 사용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 저기 안개 엄청 꼈어요. 대박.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Da-da-da-da. Oh, today I am time traveling.
경치가 너무 좋아요. 너무.
And every time that you are closing your eyes, I will be beside you.
뭐 이렇게 좋아? 이렇게 좋을 일이야?
And my heart will glide across the miles to fly right to you. 'Cause when I dive into the traffic, the echo of your voice is all I hear.
날씨 진짜 최고다.
I'm never tired of your laughing, so far, but ever so near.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지금 여기 너무 좋아요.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이나 소매물도로 가실 승객께서는 그 자리 그대로 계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대매물도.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Oh,
Today I am time
traveling.
We're driving cars on the Mars tonight. We're blasting off to the stars tonight. We wanna go, go.